안녕하세요. 천상신궁 선미보살입니다. 날이 너무 더워요. 오늘도 뭐 38도까지 올라가니까 생활하기가 조금 좀 힘드신 분들 많죠. 너무 더워서 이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꿈도 우리가 재물이 늘어나거나 부자가 될 수 있는 꿈, 그리고 우리가 흔히 좋아하는 로또, 이런 것들이 맞을 수 있는 꿈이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꿈을 안 꾸시는 분들은 없어요. 누구나 꿈을 꿔. 하지만 기억을 못할 수도 있고, 또 꿈을 꿨을 때 생생히 남는 꿈인데 이게 돈꿈인지 아니면 나쁜 꿈인지 이렇게 잘 모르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꿈을 꿨을 때 재물꿈, 그리고 또 부자가 될 수 있는 꿈. 똥꿈은 뭐 누구나 다 알고 계시죠? 뭐 똥꿈을 꾸면은 돈이 생기고 재물이 늘어난다라는 거. 근데 우리가 똥꿈도 내가 재물을 벌거나 돈을 벌거나 금전이 늘어나거나 횡재수가 올라오려면은 내 온몸에 똥을 묻히거나, 아니면 내가 우리가 옛날로 얘기하면은 변소죠. 똥통에 빠지거나, 아니면 뭐 시원하게 앉아서 대변을 보신다던가, 또 우리가 똥밭에 굴르던가, 요런 꿈들은 우리가 돈꿈으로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똥꿈도 좀 나쁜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꿈을 꿨는데 변기 속에 똥이 하나도 없어, 비어있어. 이러면 내 금전이 손실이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우리가 몸을 씻어내는 꿈은 좋은 꿈인데 똥 같은 거 묻었는데 그거를 막 씻어내는 꿈은 별로 좋지 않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똥꿈을 꿨을 때는 몸에 똥을 묻히던가 똥통에 빠지던가 똥통에 넘어지던가 온몸에 똥을 묻히던가 요런 것들, 뭐 누런 똥을 뭐 우리가 산을 본다던가 요런 꿈은 우리가 재물이 늘어나는 꿈이고 금전이 늘어나는 꿈, 부자가 될 수 있는 꿈이에요. 그리고 조상 꿈은 돌아가신 영가들, 내가 부모님이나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 이런 분들이 꿈에 조상이 나왔을 때 우리가 재수가 돈을 벌 수 있고 또 금전을 벌 수 있는 그런 꿈이 있어요. 근데 조상이 나온다고 해서 다 좋은 꿈은 아니야. 근데 조상님이 나왔을 때 그냥 환하게 웃는 모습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거를 나한테 준다던가, 또 서류나 이런 거를 준다던가 돈을 준다던가 이런 꿈은 좋은 거예요. 그런데 또 아니면 무슨 꽃이나 이런 것도 줘도 우리가 재수가 있는 꿈이고, 복권 번호를 일러주는 경우도 있어요. 간혹가다. 근데 그런 경우는 많이 드물지만 조상에서 이렇게 번호를 불러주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상에서도 내가 어떤 거를 물건을 주거나 돈을 주거나 뭐 복권 번호를 불러주거나 복권을 주던가 요런 꿈은 우리가 재수 꿈이고 또 부자가 되는 꿈이에요. 근데 반대로 조상이 우리가 막 머리를 풀어헤치고 얼굴이 시커멓고 막 안 좋게 나온다던가 이러면은 집안에 흉사가 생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상 꿈은 다 재수 꿈으로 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조상에서는 내 조상에서 오는 꿈, 일러주는 꿈이기 때문에 좋은 꿈 외에는 우리가 좀 조심하라고 예지를 주는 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조상이 나왔을 때 바른 모습, 깔끔한 모습, 그 다음에 환하게 웃는 모습, 그 다음에 어떤 거를 주거나 돈을 주거나 이런 거는 좋은데 그렇지 않고 좀 조상이 너무 허름하거나 뭐 행색이 좀 안 좋다던가 얼굴에 그늘이 많다던가 이런 거는 우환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나쁜 꿈입니다. 그리고 귀인, 뭐 연예인 이런 꿈을 꾸는 경우들이 있죠. 무슨 대통령하고 악수를 한다던가 연예인을 만나서 우리가 흔히 말해서 무슨 성관계 같은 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연예인들한테 어떤 선물을 받는다던가 그 다음에 내가 연예인들을 많이 본다던가 유명 연예인들을 또 유명 인사들을 좀 이렇게 보는 꿈은 재물꿈이에요. 재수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귀인이나 뭐 나라에 이름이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유명 연예인이나 아니면 유명하신 분, 어떤 방면으로도 얼굴이 알려지신 분들, 이런 분들이 꿈에 나오면은 우리가 재물로 볼 수가 있고요. 재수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분들하고 우리가 악수를 하거나 끌어안는다던가 아니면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식사를 한다던가 이런 꿈들은 우리가 다 재물 꿈으로 보기 때문에 좋은 꿈입니다.
그리고 돼지 꿈.
돼지 꿈도 제가 먼저 말씀드렸을 거예요. 근데 돼지 꿈은 우리가 태몽으로 볼 수도 있고 재수 꿈으로도 볼 수도 있어요. 근데 돼지 꿈도 내가 새끼에 젖을 먹인다던가 어미가 새끼들을 집안으로 들어온다던가 또 뭐 많은 돼지들이 집안으로 들어온다던가 이런 꿈은 우리가 돈 꿈이에요. 집안에 재산이 느는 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들도 일단 사납지가 않아야 되고 일단 집안으로 다 들어오는 그런 거는 우리가 재수 꿈이고 부자가 되는 꿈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채소 쪽으로 봤을 때는 배추나 무나 뭐 파, 우리가 길을 가다가 막 배추가 막 심어져 있는 거를 본다던가, 무가 막 심어져 있거나 우리가 무를 뽑았는데 무가 크고 좋다 이러면은 그 돈꿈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파, 푸른 잎사귀 이런 것들은 흔히 말해서 다 재물, 금전으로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배추를 갖다가 우리가 김장한다고 꿈에 뭐 트럭으로 쌓이거나 아니면 집안에 배추가 쌓여있는다던가 이런 꿈은 다 재수 꿈이고 부자가 되는 꿈입니다. 그리고 또 쌀, 말할 재수, 우리가 집안에 쌀이 막 쏟아진다던가 쌀이 쌓인다던가 아니면 쌀통에서 쌀이 막 넘친다던가 이런 꿈은요 다 재수, 금전 꿈입니다. 그러니까 쌀도 많이 쌓여 있는 게 좋아. 조금 있는 것보다는 많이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있는 거는 돈꿈. 돈꿈인데 우리가 지폐나 수표나 큰 돈이에요. 큰 돈을 받았을 때는 그게 재수꿈인데 우리가 동전을 받았을 때는 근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꿈에서 돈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동전을 받으면 근심이고 큰 돈, 될 수 있으면 큰 액수를 받아야 그게 재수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뭐 돈을 내가 조금 받는다던가 그러면 뭐 나쁜 꿈은 아니지만 그래도 큰 금전은 아니다. 내가 어떤 문서, 뭐 집문서 이런 거를 받았다던가 이런 꿈은 우리가 재수꿈, 돈꿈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불이 나는 꿈은 불이 활활 타올라서 집이 다 타야 돼. 불이 타다 말고 꺼져버리면 별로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그냥 불같이 일어나는 거는 집안이 활활 타는 거를 본다던가 아니면 내 몸에 불이 붙는 꿈도 좋은 꿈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산이나 이렇게 산불 같은 게 그냥 막 빨갛게 불이 나거나 활활 타오르는 거는 우리가 금전이고 재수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불 나는 꿈 재수꿈이에요. 그리고 용꿈 태몽으로 볼 수도 있고 일반 사람들한테는 재물운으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권력과 명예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용은 하늘을 나르고 승천하고 이런 꿈이 좋고 여의주를 물거나 불을 품거나 내가 용을 타고 놀거나 이런 꿈들은 다 재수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 꿈을 보면은 뭐 똥꿈, 뭐 조상에서 그 다음에 뭐 유명인사나 아니면 돼지꿈, 용꿈, 그 다음에 푸른 채소, 배추, 뭐 무 이런 거, 그 다음에 불이 나거나 이러는 거, 그 다음에 쌀 이런 꿈들은 전체적으로 다 재수꿈이고 금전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또 꿈에 대해서 좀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가 뭐 호박, 늙은 호박이나 호박 같은 꿈은요 태몽으로 볼 수도 있지만 그것도 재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호박도 재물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새들이나 이런 것들이 집안으로 막 먹이를 쪼아서 모아놓는 것도 우리가 재물꿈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런 꿈을 꿨을 땐 내가 재물이 늘어날 수가 있고 금전이 늘어날 수가 있고 부자가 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